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줍은 도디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데일리룩 영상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기존에 했던 영상들과 다르게 어, 상의, 하의, 아우터 막 이렇게 한꺼번에 했었다면 오늘은 어, 제가 딱 한 가지에 집중을 해서 쇼핑을 해왔습니다. 어, 바로바로 십만 원 이하 아우터인데요. 요즘 아우터들 진짜 너무 비싸잖아요. 근데 비싼 게 비싼 게 좋아요. 좋은 거 인정. 그리고 예뻐요. 가볍고 예뻐요. 그런 거 다 인정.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짜리 아우터를 턱턱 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십만 원 이하인 상품들에서도 어, 보석 같은 예쁘고 따뜻한 아이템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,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요. 이번에 쇼핑을 하면서 느낀 게 어, 확실히 가격대가 있으면 퀄리티가 높아지는 게 당연한 거다. 근데 또 십만 원 이하인 상품들 중에서 숨은 보석들이 쏙쏙 있더라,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모든 상품들이 십만 원 이하 상품 중에서는 베스트입니다, 이건 아니지만 제가 또 열심히 찾고 검색해보고 입어보고 했던 후기들을 상세하고 솔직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제가 구매한 십만 원 이하 아우터들은 저랑 좀 잘 맞을 것 같고 저도 잘 입을 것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위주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오늘은 그래서 아우터 영상이라 이렇게 서서 제가 입어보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시작해볼게요. 요 검은색 코트인데요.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첫 번째 코트는 아주 기본적인 라인으로 빠진 검정색 코트인데요. 진짜 기본 중에 기본 라인이에요. 그리고 제가 조금 좋아하는 스타일은 오버핏의 코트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오버핏은 아니고 저의, 어, 저의 체격에는 정말 딱 예쁘게 잘 맞는 그런 코트였어요. 코트는 다른 코트들에 비해서 여기 이 V로 파진 부분이 좀 더 이렇게 깊고요. 어, 단추는 딱 하나 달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준비한 코트들 중에 핸드메이드 코트에 속합니다. 핸드메이드 코트고 엄청 가벼운 건 아니에요. 근데 무게감이 살짝 있지만 입기에 불편한 정도의 무게감은 아니고 우선 코트 자체 퀄리티는 괜찮아요. 괜찮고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옆에 단이 트여 있어요. 그 보통 코트에서 막 이 정도 깊이의 트임이 있는 걸 자주 못 봐가지고 블랙 코트임에도 불구하고 이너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코트가 포인트가 되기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코트입니다. 이렇게 허리를 묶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워낙 이제 좀 단정하잖아요, 블랙 코트가. 최근에 결혼식장 갔을 때도 입었고요. 약간 이너 입을 때 코트들에 비해서 좀 더 신경 쓰여야 하는 그런 라인이었어요. 그래서 뭐 목폴라랑 입으면 예쁘다든지 그냥 기본적인 라인의 니트랑 입으면 예쁘다든지 나는 약간 좀 일자로 떨어지는 내 몸에 착 핏이 되는 그런 코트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코트입니다.
두 번째 코트, 이런 컬러의 코트인데요. 컬러는 제가 선택해서 구매한 거기 때문에 어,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이 있으시다면 링크 타고 가셔서 색깔들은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코트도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. 핸드메이드는 이렇게 조금 크게 붙여져 있어요. 이런 것도 약간 호불호 갈리시잖아요. 브라운인데 제가 입은 브라운에서 좀 톤 다운된 약간 바랜 듯한 브라운 색깔 느낌 오시나요? 단추 딱 하나 달려있어요. 제가 아쉬웠던 부분 위주로 설명을 드리면 소매, 코트 소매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고정이 딱 깔끔하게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접어질 거면 딱 고정돼서 접어지던지 이, 이 소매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단추를 달 수 있게끔 해놨어요. 이 접힌 자국이 있어요. 그래서 접어 입었을 때 더 깔끔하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 다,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이 소매 부분이 너무 아쉬웠던 코트입니다. 그 핏도 되게 예쁘고 기장도 길이감도 되게 예뻐요. 그래서 롱스커트 입고 입었을 때 딱 스커트 보이는 정도? 이제 뭐 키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정도 가격에 핸드메이드 코트 하나 고른다 했을 때 어, 나쁘지 않은 코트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따 보여드릴 이제 핸드메이드가 아닌 코트들이 있는데 그 코트들에 비하면 가볍고 핸드메이드라는 장점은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 코트 디자인 어떤 디자인인지 확 감이 오시죠? 제가 작년에 이런 무늬의 디자인 코트를 사고 싶었는데 못 사서 올해 이렇게 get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코트들이 기장감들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아마 백육십 대 분들은 딱 예쁘게 맞으실 기장들이에요. 여기서부터 이제 핸드메이드가 아닙니다. 핸드메이드가 아니어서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. 딱 무겁긴 하지만 그렇게 막 엄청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. 이따가 진짜 무거운 코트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 코트고요. 그리고 이제 코트들을 보면은 보풀이 잘 일어날 것 같은 코트들이 있고 아닐 것 같은 코트들이 있는데 얘는 이제 보풀이 일어나도 약간 무늬 때문에 좀 묻힐 것 같고 별로 그렇게 보풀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, 제가 일 년 이상 입어보고 후기를 드리는 게 좋은데 이제 그렇지 못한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버핏에 살짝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의 코트라서 호불호 없이 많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라인의 코트예요. 맞아, 보온성! 보온성은 따뜻해요. 제가 이번에 아우터들을 다 한 번씩 입고 나갔어요. 물론 날씨에 따라 다르지만 막, 아, 이거는 진짜 얇다, 춥다라고 느꼈던 아우터는 없었어요. 색감은 요렇게 가격 대비 이 정도 코트면은 질도 괜찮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. 다음 코트는 카라가 되게 매력적인 코트예요. 뾰족하게 아래로 내려와 있는 카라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제가 가장 좀 자주 입게 되는, 손이 가는, 제가 좀 추구하는 스타일이랑 가장 비슷한 그런 코트였어요. 보풀이 확실히 일어나는 코트입니다. 보풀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아마 한 해나 두 해 정도는 뽕 빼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? 이거는 진짜 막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깔끔하고 코트가 가격 대비 되게 탄탄하게 나왔어요. 십만 원 이하라기보다 한 십만 원 좀 더 넘게 받아도 저는 괜찮을 만한 그런 코트였어요. 풀어 입어도 예쁘고 묶어 입어도 예쁘니까 이 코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 코트는 제가 부산 여행 갔을 때 입었던 코트입니다. 코트는 제일 무거워요. 오늘 보여드린 코트들 중에 무게감으로는 제일 무거워요. 여행 때 짐이 너무 무거웠는데 코트까지 <laughs> 무거워서 어깨가 그만큼 좀 따뜻하기는 해요. 어, 확실히 따뜻했고 체크무늬가 흔해 보이지만 흔치 않은 체크라고 해야 되나? 근데 되게 좀 귀엽기도 하고 포인트 되는 느낌도 있고, 또 이런 포인트 되는 코트들은 자주 입으면 아 이것만 입고 다니는 것 같아 보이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느낌이 없어서 참 좋았어요. 구김이 좀 갑니다. 어, 왔을 때도 구김이 조금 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도 그냥 걸어놨어도 살짝살짝 구김은 가요. 저랑 비슷한 키를 가지신 분들은 저의 그 후기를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른 리뷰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쇼핑몰에서 키에 따라서 또 뭐 체격에 따라서 다른 분들의 리뷰도 있으니까 어, 한번 포토 리뷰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코트는 이제 끝났고 다른 아우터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우선 진짜 좀 새하얀, 이런 새하얀 무스탕인데요. 가격 대비 진짜 고퀄입니다. 여기 안감이 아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팔 부분까지 다 되어 있어요. 엄청 엄청 따뜻하고요. 스커트에도 예쁘고 청바지나 뭐 검은색 바지나 어디에도 예뻐가지고 요즘에 너무 귀여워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. 주머니도 이렇게 큼직하게 달려있어서 손 넣어 입거나 뭐 핸드폰이거나 뭐 이것저것 넣어 입기 좋고 무게감 같은 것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저는 되게 괜찮았어요. 그래서 가격 대비 엄청 추천드리는 무스탕? 이 전체적인 퀄리티도 되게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요즘에 저의 최애 아우터. 짠! 이렇게 생긴 뽀글이 자켓인데요. 정말 오버핏 느낌이 나는 그런 자켓이긴 해요. 근데 이제 얘는 투웨이로 이런 뽀글뽀글 자켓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요걸 뒤집으면 패딩으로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예쁜 밝은 베이지색을 좀 기대했는데 패딩 색깔은 약간 골드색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패딩으로 입었을 때보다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입었을 때가 진짜 짱! 오히려 안에가 이제 패딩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입고 벗을 때 너무 편하고 우선 그래서 진짜 가볍고 따뜻하고 귀엽고 예쁘고 다 해요. 그리고 어디에나 걸쳐도 다 어울려요. 최애 아우터를 고르라고 하면 요게 될 것 같습니다. 요 갈색 무스탕. 좀 기본적인 느낌의 무스탕이지만 또 엄청 흔치 않은 무스탕이거든요. 최근에 들어갔는데 십만 원 이하 아우터가 진짜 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. 아까 그거 포함해서. 그래서 몽땅 제가 이제 적립금을 사용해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. 이것도 진짜 퀄리티 완전 좋아요. 저는 좀 꾸안꾸 느낌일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무스탕이더라고요. 겨울에는 약간 무스탕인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브라운에다가 살짝살짝 느껴지는 광은 있지만 이런 느낌? 이 느낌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겨울 아우터는 가장 중요한 게 보온성이기 때문에 따뜻하고 너무 귀여워요.
제가 패딩을 그렇게 자주 입는 편은 아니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패딩으로 제일 잘 입고 있는 그런 옷입니다. 이거는 이제 검은색으로 저는 선택을 했고요. 다른 옷들에 비해 느낌이 좀 패딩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여기 이제 허리 라인이 있는데 풀어 입었을 때 좀 그냥 기본적인 라인의 패딩 같은 느낌이 나서 좀 느낌 다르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저는 이 라인 빼고도 자주 입거든요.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묶어서도 입고 풀어 헤쳐 입으셔도 되고, 저는 좀 두 가지 방법으로 아주 잘 어, 입고 다니고 있는 패딩입니다. 쪽 안쪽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팔 부분은 진짜 패딩처럼 되어 있어요. 안에 패딩 누빔이 되어 있어요. 따뜻하게 올겨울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우터예요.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이하 아우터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어떠신가요? 작년에, 작년 겨울에 만들었던 코트 영상이 있어요. 아우터 영상이 있는데 그 코트들도 제가 진짜 지금까지도 아주 잘 입고 있는, 거의 이, 삼 년 동안 아주 잘 입고 있는 코트들이 거기에 있는데 안 보신 분들을 위한 링크! 진짜 따뜻하고 예쁘게 잘 입고 다니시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따뜻한 겨울 나시길 바랄게요. 메리 크리스마스! 안녕!